회화와 미디어 아트, 사진, 설치미술, 조각 등 다양한 분야의 미술 작품들이 전시돼 있습니다. 대구권 여섯 개 미술대학의 순수예술 분야 졸업반 학생 백여 명이 참가한 미술대학 연합전입니다. 이십 대 작가들의 신선한 시도가 돋보이는 연합전은 올해로 네 번째입니다. 대구권 미술대학 연합전은 오는 삼십 일까지 대구예술발전소에서 열립니다.
아무래도 순수예술학과는 다른 디자인과보다는 장래가 조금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미래에 대한 기회를 주고자 대구광역시에서 주최하여 전시를 열게 되었습니다.
화려한 색채를 띤 사진과 강렬한 대비를 이룬 흑백 사진, 한자리에 모인 사진 작품들이 눈길을 끕니다. 자연 풍경부터 도시의 야경, 삶의 의미 등 사진 예술 작품들이 다채롭습니다. 대구 사진작가 동우회 이십여 곳의 회원 삼백여 명이 창작한 작품들을 모아 합동 전시회를 열었습니다.
합동하고 또 선후배 간에 같이 또 단결하면서 한 테마로 같이 작업하는 게 아마 중요한 요점이 될 것 같습니다.
대구 사진예술의 현재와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대구 사진작가 동우회 합동전은 오는 삼십 일까지 대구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립니다. TBC 박석입니다.